다음 주제 발표는 김현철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알앤디 전략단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알앤디 전략단을 맡고 있는 김현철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바이오 헬스 알앤디 거버넌스의 과거, 현재, 미래를 조망해보는 그런 발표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시간은 짧겠지만 사실상 어, 제가 좀 핵심적인 얘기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 알앤디 거버넌스가 굉장히 오랫동안 변해왔었습니다. 사실 과학기술 중심으로 굉장히 힘이 강해졌다가 또 뭐 기획재정부가 또 힘이 강해졌다가 여러 가지 엎치락뒤치락 이런 형태를 많이 갖추다가 최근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는 실질적으로 과학기술부가 굉장히 많은 권한을 가지고 일을, 어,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기획재정부에서 예산을 심의하는 그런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모자라다고는 하지만 상당히 많은 위상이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정부 바이오헬스 알앤디 거버넌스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잠깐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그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유전공학 육성법, 유전공학법부터 시작해서 생명과학 육성법, 이 많은 법을 거쳐가지고 그 전에 큰 바이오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진 않았습니다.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파이를 키우는 데 많이들 관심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가 된 건 아마도 이천사 년 과학기술혁신본부가 생기고 생명해양심의관이 생기면서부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뭔가 조정이라는 문제가 생겼고요. 이천오 년에 의료산업선진화위원회가 생기면서 또 의료산업 관점에서 또 굉장히 많은 드라이브가 걸려지면서 뭐 삼 단 의료복합단지라든지 다양한 정책, 뭐 제약, 의료기기 뭐 관련된 많은 정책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천십일 년에 이명박 정부 들어서 과학기술위원회가 생기면서 또 다른 어떤 하나의 거버넌스가 생겼고요. 거기에 생명복지전문위원회가 생기고 생명복지조정과라는 이름으로 이제 바이오헬스 거버넌스를 가지게 됐고요. 이천십삼 년에는 국가과학기술심의위원회 생명의료 전문위가 또 하나의 큰 역할을 하게 됐고, 미래부 연구개발조정국의 생명기초조정과라는 이름으로 지금은 자리를 매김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 그 많은 갈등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지만 크게 뭔가 폭발력을 가지거나 이런 이슈가 없다가 이천십오 년에 이제 한미약품이 큰 기술수출을 하면서 이게 큰 하나 화두가 됐고, 이게 뭐 그전에는 바이오를 더 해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이런 논쟁이 있다가 이게 완전히 확신을 가진 산업으로 발전을 하게 되었죠. 이천십육 년에 국가심의 바이오 특위가 생기면서 거버넌스가 또 생겼고요. 이천십칠 년에 보시게 되면 바이오 특위위의 특위의 그 과학기술 자문회의로 또 통합되면서 과학기술혁신본부의 생명의료조정과라는 이름으로 다시 이제 큰 거버넌스 체계가 잡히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보게 되면 기획재정부에서 이제 또 바이오헬스 산업 전체를 별도로 추진하기 위해서 혁신성장 빅쓰리 추진회의를 가지게 되면서 뭐 거버넌스 위에 그 위에 거버넌스, 그 거버넌스 위에 또 거버넌스가 되는 굉장히 복잡한 구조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내년 정부 때는 어떤 모습을 가지게 될지 사뭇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걸 잠깐 들여다보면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보시게 되면 과학기술혁신본부라는 조직에서 전체적인 거를 조정하는 역할을 하기, 하기 위한 또 위원회가 위에 또 있고요. 그 위에 생명의료전문위원회와 바이오특별위원회가 있고, 그게 잘 조정이 안 되니까 또 과학기술관계장관회에서 한번 조정을 하고요. 또 이 부분에 대한 산업적인 등, 동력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 기획재정부의 혁신성장 빅쓰리 추진회의가 또 같이 관여를 합니다. 이런 복잡한 메커니즘의 조정 관계를 여러 번 거치게 되면 사실상 본, 본래 가지고 있던 의도라든지 정책 의도가 잘 투영되지 못하거나 각 부처에 맞게끔 정책을 해석하고 집행하는 그런 문제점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컨트롤 타워를 강화하게 되면 그게 정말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낼까라는 걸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컨트롤 타워가 제일 위만 상단만 강해지게 되면 하향식 결정과 집행이 강해지고요. 그럼 공감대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각자 놀게 되고 그게 또 부처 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다시 통제가 필요하다고 하면 컨트롤 타워 얘기가 또 다시 나옵니다. 그것도 또 사업적인 측면에서도 복잡 다기화에 대해서 사업들이 각자 쪼개지고요. 정책 효율성도 떨어지고 경쟁력이 약해지면은 다시 컨트롤 타워를 강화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만 했었습니다. 지금까지 모양을 보게 되면 자꾸 위에만 뭔가를 캡을 씌워가지고 조정하려는 메커니즘만 가졌던 모양이었습니다. 보건의료 알앤디 숫자별 투자 현황을 보더라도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약 이 점 오조 정도 되고요. 이게 뭐 통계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만 아마 저희들이 이제 보건의료라는 과학기술 표준 분류 외에 다른 걸 쓰더라도 한 이 점 오조 정도 되는데 어디도 주도하는 부처가 없습니다. 보시게 되면 바이오헬스 분야에 사십팔 퍼센트, 과학기정통부마저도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다. 정부 보건의료 알앤디 정책 현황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많은 기본계획, 법정 기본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과기정통부도 가지고 있고 보건복지부도 가지고 있고 뭐 식약처도 가지고 있고 이런 게 계속적으로 발표가 되고 있고요. 그 이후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바이오헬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정책들이 또 나왔습니다. 복지부에서도 나오고 과기정통부에서도 나오고 산업부가 주도해서 나오기도 하고 이런 형태의 전략들이 나왔고요. 과기혁신본부 차원에서도 이걸 다시 재조정하기 위해서 기존의 기술 분야에서 정책 분야로 다시 바꾸는 형태의 투자 전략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기획재정부에서 혁신성장 빅쓰리 추진회의를 거치면서 무려 열여섯 개의 정책들이 나왔습니다. 바이오헬스 산업의 핵심 규제를 어떻게 개선할 것이냐부터 시작해서 어, 제약 의료기기 혁신형 바이오 기업을 어떻게 육성할 것이냐까지 뭐 아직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제 경제부총리 중심으로 이 추진회의가 돌아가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그 재정적인 뒷받침이 받쳐지고 이에 대한 관심사가 높아지면서 경쟁적으로 많은 정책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적인 혼란 속에서 그러면 그 전략이라는 게 우리가 잘 투영돼서 뭔가 잘 분배가 되고 있는지를 바라봤을 때 실질적으로 사뭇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은 선진국으로 갈수록 개발 단계를 갈수록 투자가 줄어드는 데 비해서 기초는 우리는 많고 개발은 많고 가운데 응용 영역은 굉장히 적은 투자 영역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보기더라, 비교하시더라도 미국과 미국의 기초 단계와 응용 단계는 반반 정도이죠. 결국 우리가 Valley of Death라고 하는 죽음의 계곡을 넘으려면 이 부분이 탄탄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기업도 관심을 대한 투자도 줄어들고 정부에 대한 투자도 줄어드는 중간의 영역 자체가 잘 받쳐주지 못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런 연구 성과가 나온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국민이 체감하는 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다시 계곡이, 계곡을 넘어야 됩니다. 이게 Second Gap in Translation이라고 하는데 중개연구 장벽을 보시게 되면 이게 제품이 나오더라도 새로운 기술이 나오더라도 의료 현장에 확산되고 환자에게 적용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중개 장벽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장벽을 어떻게 넘느냐가 다 선진국에서도 많은 관심사입니다. 만약 과학기술이 좋은 제품만 나오는 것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고 환자에게 베네핏을 줄 수 있다고 한다면 미국의 건강성과가 가장 높아야 하지만 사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의 가장 바이오의 최선진국이지만 건강성과는 이십팔 위에 불과합니다. 정부 보건의료 데이터 사업 구조를 보시더라도 지금 보건의료 데이터 사업만, 물론 이거는 어떻게 기준을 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근데 국외 예산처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사십일 개 사업, 팔천오백억 정도의 예산이 뿌려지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도대체 알 수도 없습니다. 서로 간에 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일부 통합되는 사업도 있지만 각자 각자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만 있을 뿐입니다. 시사점을 말씀드리자면 이 바이오헬스 알앤디 거버넌스는 수십 년간 누적적이고 경로 의존성을 갖고 있고 실질적으로 위만 바꾸려는 노력만 계속했었습니다.
바이오헬스 알앤디 거버넌스를 바꾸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거버넌스 외에 정책, 전략, 사업 관리까지 파편화된 모델을 모두 함께 고려해야 됩니다. 결국 혁신 관점에서 보면 좋은 제품이나 새로운 의료 기술이 나올자, 나온다 할지라도 국민과 환자의 건강 성과까지 고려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져야만 진정으로 저희들이 과학기술이 또 바이오의 혁신 자체가 국민들에게 공감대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 질문을 던져보자면 우리가 왜 개편을 하려고 하는지 이 목적이 뚜렷해야 될 것 같습니다. 효율성이 낮으니까 한번 뭉쳐보자 이런 것보다 좀 더 우리가 미션 지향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목적을 가져야 되는 게 맞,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이오헬스 알앤디에서 기대하는 궁극적인 가치가 과학기술인 건지 경제인 건지 국민의 건강인 건지 아니면 모두인 건지 굉장히 혼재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궁극적 가치가 무엇인지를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까 또 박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그러면 바이오헬스 알앤디가 알앤디만으로도 가능한 구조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미션 지향적인 어떤 최종 골을 가진 형태의 다른 여러 가지 폴리시 믹스가 있어야만 혁신이 가능한 구조이죠. 그래서 이 알앤디 외에 다양한 정책적 조합이 필요하다는 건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어떤 선택지를 가질 수 있는지는 제가 상상해 보건대 지금까지 뭐 다른 부처나 기본, 기존의 어떤 역사성을 봤을 때 한 세 가지 정도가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나 통합하는 거죠. 일본의 에이메드처럼 하나로 통합하는 겁니다. 물론 부처 간의 예산이 통합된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예산의 저 상단부터 아래까지 다 통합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또는 일부 부분만 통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실상 과기정통부의 기초 원천 영역, 또 사실 기초 같은 경우는 과기정통부로 통합되어 있죠. 그 윗 영역이 사실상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을 가지고 어떻게 통합할 것인지를 해보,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는 강력한 어떤 정책 조정형 모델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그동안에 제일 그래도 잘 작동했던 모델 중에 하나가 의료산업 선진화위원회였고 각 부처의 참여와 의지를 가지고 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정책 조정이 얼마나 강력한 리더십을 갖느냐는 또 다른 문제이겠지만 말입니다. 단일 통합형 에이메드 모델을 보더라도 실질적으로 에이메드라는 기관 자체가 모든 걸 다 통합하는 건 아닙니다. 기초 영역 또 각자 그 연구소가 하는 영역은 나, 내비로 두고 실질적으로 top-down 연구에 대해서만 다 통합해서 각 부처로부터 연구비를 받아서 저 상단에는 내각부의 건강의료 전략 추진본부에서 정책적 결-, 의사결정을 하고 실질적으로 전략과 집행은 에이메드에서 모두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단일 통합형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조직이 어떤 형태로 그 가지고 갔는지에 대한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거는 또 반민 반관 형태입니다. 공무원도 일부 나와 있고요. 또 민간의 전문가들도 상당히 나와 있어서 세 가지 역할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피디, 피에스, 뭐 피엠 이런 부분들이 각자 역할을 가지고 운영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단일 통합형 모델을 가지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어떤 질병적인 측면의 국민 건강적인 측면과 실질적으로 산업적인 측면을 나 기술적인 측면을 좀 어, 가로축과 세로축으로 연결하여서 각자 미션에 도달할 수 있게끔 구조를 고민하는 구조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부분 통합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 아까는 이제 뭐 그 기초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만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첨예하게 부처 간에 대립이 되어서 어, 실질적으로 그 조정에 많이 필요한 비용이 많이 들어간 조정 안에 많은 비용이 수반되는 분야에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그런 사업만 모아서 한 것으로 통합 관리 체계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각자 부처의 미션에 맞게끔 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따로따로 나누어서 가져가게 되면 부처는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에 대해서 집중하는 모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모델은 이제 의료산업 선진화위원회 사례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 소속의 의료산업 선진화위원회 국무총리가 위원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소위원회, 분야별 전문위원회를 가지고 각 부처의 공무원들이 참여하거나 민간 전문들이 참여하는 모델이었습니다. 이 강력한 리더십을 가질 수 있었던 거는 위원장님이 그 국무총리였고 실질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대통령보다 더 국무총리의 힘을 가지고 이런 산업에 대해서 혁신을 계속적으로 밀어내서 사실상 많은 정책적인 결실을 갖지 못했다 할지라도 많은 형태의 연구가 이루어졌고 근거가 축적되어서 오늘날 상당히 많은 정책들이 결실을 맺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그 우리가 실질적으로 바이오 알앤디 가치가 어떤 걸 지향하고 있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거버넌스가 어떻게 일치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를 먼저 고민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질적으로 효율성을 위해서 다 모아놓으면 가장 좋은 모형이 되겠지만 결국 결과적으로 실질적으로 기술적으로 모아놓게 되면 미션 지향적인 부분이라든지 목적 지향적인 부분 자체에 대한 본말은 실질적으로 한 곳으로 집중되지 않고 다른 형태로 왜곡되거나 어, 잘 전달되지 못하는 여러 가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잘 조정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떤 국부의 창출, 그다음에 국민보건의 증진, 그다음에 과학기술의 경쟁력을 함께 이뤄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철 단장님.